옛날 옛적 소요산 아래 작은 마을에 마음씨 고운 나무꾼이 살고 있었대요. 나무꾼에게는 연로하고 병약한 어머니가 한 분 계셨죠. 그래서 그는 매일같이 산에 올라 나무를 하고 장이 서는 날이면 그 나무를 팔아 어머니를 봉양했어요. 가난했지만 욕심은 없었고 하루하루 성실하게 살아가던 나무꾼, 언젠가는 착한 아내를 만나 어머니를 함께 모시며 살고 싶다는 소박한 꿈도 품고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마을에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소요산 상봉에 황금알을 낳는 닭이 있다더라. 그 닭만 잡으면 단번에 부자가 된다잖아. 처음엔 나무꾼도 웃어넘겼지만 마음 한켠엔 이런 생각이 들었죠. 혹시 정말이라면? 그날 이후 나무꾼은 나무보다는 주변을 더 살피게 됐고 황금알을 낳는 닭을 찾느라 하루를 보내는 날도 많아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어둑해질 무렵 산을 내려오던 나무꾼 앞에 커다란 닭 한 마리가 바위 위에 앉아 있었어요. 놀란 나무꾼은 그 자리에 멈춰섰죠. 그 순간 닭이 회를 치며 크게 울었어요. 아, 저게 바로 황금알을 낳는 닭이구나. 나무꾼은 급히 바위로 달려갔지만 닭은 바위 아래로 훌쩍 뛰어내리더니 어디론가 사라져 버렸어요. 한참을 찾던 나무꾼은 그 자리에 힘없이 앉아 이렇게 말했대요. 이건 산신령님이 내 욕심을 깨우쳐 주신 거겠지. 그날 이후 나무꾼은 황금알에 대한 헛된 욕심을 버리고 다시 예전처럼 부지런히 나무를 했어요. 결국 살림도 나아지고 어머니도 편안히 모시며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닭이 앉아있던 바위는 지금까지도 황금바위라 불린다고 해요. 욕심보다 성실함이 진짜 황금이라는 걸 알려주는 이야기였죠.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전설도 또 들려드릴게요.